화사처럼. 김창완. 얼마나 더 몸 낮춰 낮은 데로 임하여 외지고 그늘진 곳 스며들며 방황해야 발없이 길아닌 길을 헤쳐갈 수 있을까? 얼마나 더 곰삭힌 목언으로 되새기며 혀가 갈라지도록 간절히 되뇌어야 귀없이 꽃피는 소리 들어볼 수 있을까? 얼마나 더 기다랗게 그리움을 늘이고 미움을 따리 틀어 숨죽이고 웅크려야 털없이 냉혈시대를 견뎌낼 수 있을까? 얼마나 더 생략하면 선 하나만 남겨서 구부리는 몸짓으로 그리는 깊은 뜻을 턱없이 한 입에 삼켜 소화할 수 있을까? 얼마나 더 화려한 모자이크 무늬를 온몸에 문신하면 무지개가 되어서 길없이 너와 나 사이 넘나들 수 있을까? 보름달 칭칭 감고 몸부림쳐 뒹굴며 빛바랜 헌옷신랑 모두 다 벗어버려 오롯이 세 살 돋는 날 그리할 수 있을까?